음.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해서 끈을 맬 거야, 여기. 아이고, 안 되네. 뽕. 구멍 뚫어갖고 오디 따라가는 도구 만드는 거야. 아이고. 뽕. 오디 따라가려고. 오디 따는 도구 만드는 거예요, 지금. 이렇게 하면 이걸 목에다 딱 걸면 정말 옷 따는데 진짜 편해. 왜 안 보여? 이렇게 이제 이거 목에다 걸면 아주 편해, 이거. 이 연장을 다 가지고 와야 돼, 이렇게. 오디 따는 연장 딱 해서 여기다 따는 거예요. 오디 따는 연장 다 가지고 따는 거예요. 오디를 이제 여기다 따서 넣을 거예요, 이렇게. 이렇게. 오디가 지금 거의 끝물이 돼가지고, 오, 오늘 오디를 좀 따야겠습니다. 아, 그래도 많이 땄네. 우리, 우리 동네 여기 뽕나무가 많아가지고 야생 뽕나무거든요. 여긴 진짜 뽕나무 많아. 도 숫뽕나무는 오디가 안 달려요. 이, 이건 숫나무야. 근데 오디가 안 달리는 거야. 그래서 이 나무를 흔들어야 돼. 흔들어가지고 여기 떨어진 거 주워야 돼. 흔들면 이렇게 금방 떨어지는 건 이렇게 빛이 반짝반짝 나. 이렇게. 그럼 이런 거 주우면 돼. 아, 저 위에 있는 거 너무 힘들어서 못 따니까 흔들어 갖고 이렇게 금방 떨어진 거. 오, 여기 금방 떨어진 거 여기, 여기 많다. 요 반짝반짝거리는 거 그거 주우면 돼요. 여긴 누가 돌아다니고 막 그러질 않아서 깨끗해. 아주 그냥 새카맣게 익었네, 새카맣게. 아유, 어디가 아주 새카맣게 익었어. 어휴, 어휴, 한 번만 더 따야지 꽉 차서. 어휴, 이거 갈아 먹고, 이거 냉동실에 넣어놨다 여름내 갈아 먹으면 돼. 이거 우유 넣고 아침에 이걸 갈아 먹으면 이제 깨끗이 씻어서 냉동실에 넣었다가 아침에 갈아 먹으면 진짜 아주 한 끼 아침으로 든든합니다. 아주. 오, 여기 산딸기도 있어. 오.
아이고, 어우 더워. 어우. 오, 되게 많네. 빨리 닦아야 돼. 오, 많다. 오, 많다. 이거 물 빠진 다음에 냉동실에 넣어야지. 아침마다 우유 넣고 이제 한 잔씩 갈아 먹는 거야, 이제. 지난번에 딴 것도 좀 있는데. 오, 음, 맛있다. 아유, 손이 시퍼래지네. 이렇게 한움큼 해갖고. 음, 맛있다. 너무 큰 봉지에다 넣으니까, 아유, 큰 봉지에다 넣으면 꺼내서 얼었다 놓은 것 같아서 안 되겠어. 작은 봉지에 넣어갖고 두 개, 세 개다 넣어놔야지. 오, 꽤 되는데 너무 까뜩 넣으면 안 돼. 납작하게 해야지. 떨어졌어. 이런 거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다 넣는 거야, 하나씩. 야, 이거 내가 아침에 한 시간 반 동안 딴 거구나. 이거 한 시간.
블루베리?
어디지? 무슨 블루베리야. 난 블루베리 먹으면 독이 있어갖고 안 돼.
독이 있는 게 아니고 너무 많이 먹어서 그렇다니까.
아니야, 나 다음날 조금 먹었는데도 그러더라고.
그걸 며칠을 그렇게 먹었으니까. <laughs> 바보야.
나중에도 내가 먹어봤어. 그랬더니.
뜯어왔어?
응.
먹을 거 없어서 집에?
응.
이제 돈 없어갖고 풀 뜯어 먹는 거야.
우와.
네.
그래서 빨리 하는 거야? 음.
엄마 빨래 하나도 안 했지 여태까지.
네가 다 했지.
여태까지 살면서 빨래 한 번도 안 했지.
아유, 왜 그래?
안 했잖아. 한 번도 안 했잖아.
아, 무슨 소리야. 네가 다 하는데 내가 한 거지.
내가 한 건데니까 엄마가 한 거라고?
아, 무슨 소리야. 아들이 했으면 엄마가 한 거야.
참네.
너 이거 먹을래?
안 먹어. 엄마 먹으면 내가 먹은 거랑 마찬가지.
<laughs> 참네.